안녕하십니까, 리얼버프입니다. 이번 축구토토 53회차는 연속 3회 1등 적중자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2월 금액 포함 1등 적중 금액이 무려 60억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금액 그만큼 모두 기대를 하고 계실 텐데요. 그럼 바로 7경기 초안픽 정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챔피언스리그 7경기 중 그 첫 번째 경기 라치오 대 클뤼브뤼의 경기입니다. F조 2위 승점 9점을 달리고 있는 라치오는 승점 7점인 3위 클뤼브뤼에게 무승부만 거두어도 16강 진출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벨기에 클뤼브뤼는 무조건 승리를 해야 16강 진출이 가능한 상황이죠. 그러나 패배를 하더라도 유로파 리그 진출은 가능한 상황입니다. 라치오 최전방 임모빌레는 스피드와 득점력이 있고 중원 밀린코비치의 공수조율과 프리킥이 좋습니다. 하지만 임모빌레와 호흡을 맞추고 있는 카세이도, 코레아, 무리키가 부상으로 출전이 어렵고 중앙 수비수들의 제공권은 좋지만 발이 늦다는 게 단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클뤼브뤼는 중원의 바나켄과 보르메르를 중심으로 측면의 크로스와 전방 압박이 좋습니다. 상대팀에 따라 수비 라인을 4백과 3백 혼용을 하고 중원을 두텁게 만들어 점유율을 높이는 경기를 합니다. 하지만 상대의 빠른 움직임에 대처를 못하고 측면 수비가 불안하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 승리를 할 경우 챔피언스리그 16강 진출이 확정되기 때문에 쉽게 물러서지 않는 경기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라치오는 클뤼브뤼보다 공격과 중원은 우세하지만 최전방 임모빌레를 제외한 공격수들과 수비 가바른이 부상으로 출전 불투명합니다. 그러므로 공수에 큰 공백이 예상이 됩니다. 클뤼브뤼의 힘과 높이가 있는 점, 또 승리할 경우 챔피언스리그 16강 진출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라치오의 승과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라치오는 클뤼브뤼보다 공격과 중원은 우세하지만 최전방 임모빌레를 제외한 공격수들과 수비 가바른이 부상으로 출전 불투명합니다. 그러므로 공수에 큰 공백이 예상이 됩니다. 클뤼브뤼의 힘과 높이가 있는 점, 또 승리할 경우 챔피언스리그 16강 진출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라치오의 승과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다음으로 제니트와 도르트문트의 경기입니다. F조 제니트는 3위로 16강 탈락이 확정되었습니다. 하지만 도르트문트는 조 1위로 16강을 확정지었죠. 하지만 지난 홈에서 클뤼브뤼에게 3대0 승리로 일찌감치 챔피언스리그 16강을 확정지은 도르트문트는 홈에서 약체로 평가받고 있는 쾰른에게 패배했고요. 프랑크푸르트에게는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최전방 공격수 홀란드와 메우니에, 게헤이루, 아카니 등의 수비수 부상으로 공수의 밸런스가 떨어져 보입니다. 4위인 제니트는 승점 1점으로 탈락이 확정되었습니다. 홈에서 부담없는 경기를 할 것으로 보이고요. 역습, 세트피스, 제공권이 좋은 만큼 홈에서는 집중력을 보여주며 경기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지난 도르트문트 원정에서 집중력 있는 수비를 보였고 후반 중반까지 도르트문트의 측면과 중원의 빠른 공격을 잘 막았습니다. 제니트는 원정보다 홈에서 좋은 경기력을 보이고 있고 부상자도 없는 상황입니다. 자, 반면 도르트문트는 좌우 측면과 중앙 수비, 최전방까지 부상으로 출전 불가능하고요. 이미 16강 진출을 확정한 만큼 무리를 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제니트의 승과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네, 다음으로 스타드렌과 세비야의 경기입니다. 세비야는 2조 2위 승점 10점을 달리고 있으며 첼시와 함께 16강 진출을 확정했습니다. 스타드렌은 4위 승점 1점으로 16강 진출은 어렵지만 현재 크라스노가 3위로 첼시 원정에서 패한다면 유로파리그 진출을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스타드렌이 세비야 원정에서 1대0으로 패했지만 후반 중반 이후 4-3-3에서 4-2-3-1 포메이션을 변경하며 중원 압박이 잘 되었고 좌측 공격의 테리어와 소피의 측면에서 좋은 역습을 보였습니다. 세비야는 홈에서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최근 홈에서 첼시에게 4대0으로 대패했고 레알 마드리드에게 1대0으로 패하면서 홈에서 2연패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4경기를 3일에 1경기씩 치르면서 체력적인 부담과 부상자가 속출하며 어려운 경기를 했습니다. 자, 이번 원정에서는 중원의 구델리를 중심으로 최전방에 엔네시리가 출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세비야는 공격의 짜임새와 빠른 측면은 강점이지만 원정 경기라는 점에서 체력적인 부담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반면 스타드렌의 핵심인 지라시, 테리어, 라르틴 부상으로 공격과 중원의 공백이 커 보입니다. 지난 크라스노의 원정에서 부상으로 빠진 선수 대신 후누, 은존지, 레아실키리가 출전했지만 공수의 연결과 골 결정력이 떨어지면서 결국 1대0으로 패했습니다. 그러므로 스타드렌의 무와 패를 예상합니다. 자, 다음으로 첼시 대 크라스노의 경기입니다. 자, 첼시는 2조 1위로 16강 진출을 확정 지었습니다. 무리하지 않고 로테이션을 돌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현재 4위 승점 4점인 크라스노가 무승부거나 패배를 하더라도 많은 실점만 하지 않으면 유로파리그 진출을 확정 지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첼시는 지에의 외에는 부상자가 없고 지난 세비야전에 출전한 선발 라인업에 아브람, 길모어의 포함이 예상됩니다. 챔피언스리그에서는 4승 1무 13득점으로 1실점밖에 하지 않은 안정된 수비와 그리고 폭발적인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러시아 원정에서도 큰 실력 차이를 보이며 0대4로 첼시가 대승했습니다. 첼시가 홈에서 큰 이변이 없는 한 무난한 승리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다음으로 디나모 키예프와 페렌치바의 경기입니다. G조 3위 디나모 키예프와 4위 페렌치바는 승점 1점으로 승점이 같고 키예프가 골 득실에서 3점 차로 앞서고 있습니다. 자, 양팀은 이번 경기에서 승리하는 팀이 유로파 리그 진출을 확정짓게 됩니다. 지난 디나모 키예프는 페렌치바 원정에서 전반 중반 페널티킥과 좌측 공격에 데페냐의 골로 앞섰지만 후반 은구엔과 보일의 추가골로 2대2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디나모 키예프는 중원 부얄스키를 중심으로 양 측면의 데페냐와 베르비치가 공수 역할을 하고 있고 수비의 조직력도 준수한 편입니다. 페렌치바는 중원과 수비를 두텁게 하고 최전방에 은구엔을 배치하고 측면과 최전방에서 움직임이 좋은 이사엘의 상대 공간을 활용한 전방 침투 공격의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공격과 수비의 조직력과 움직임은 디나모 키예프가 조금 앞서 보이고 순간 측면에서의 역습과 활동력은 페렌치바가 좋아 보입니다. 지난 원정에서 거칠게 몰아붙였던 디나모 키예프가 이번 홈에서도 강한 압박이 예상되지만 부얄스키, 두엘룬이 부상으로 출전 불투명한 점과 페렌치바의 순간적인 역습도 위협적으로 보입니다. 디나모 키예프의 승과 패배를 예상합니다. 네, 다음으로 빅매치입니다. 자, 바르셀로나와 유벤투스의 경기입니다. 자, 두 팀 모두 G조에서 1위와 2위로 챔피언스리그 16강 진출을 확정 지었습니다. 바르셀로나는 G조 5경기에서 16득점을 폭발시키고 2실점만 기록하면서 각 8개 조 32개 팀 가운데 유일하게 5전 5승했습니다. 전승했습니다. 리그에서는 지난 카리스 원정에서 2대1로 패했습니다. 현재 리그 9위로 리그에서는 고전을 하고 있습니다. 바르셀로나는 챔스 원정 경기 이전과 이후 경기 내용이 좋지 않습니다. 빡빡한 경기 일정 속에서 G조 팀들 중 헝가리와 우크라이나 팀이기에 먼 원정에 대한 체력적인 부담이 있어 보입니다. 네, 자, 유벤투스는 올 시즌 챔스에서 바르셀로나에게 유일하게 패배를 했습니다. 하지만 세리에 A에서는 아직까지 패가 없습니다.
지난 G조 2라운드에서 호날두와 수비수 데리트, 산드로 알렉스가 결장을 했고 측면과 중원에서의 빠른 움직임은 좋았지만 골 결정력이 떨어졌습니다. 또한 중앙 수비와 측면에서의 수비가 좋지 않았습니다. 자, 유벤투스는 최근 두 경기에서 호날두의 득점력은 높은 수준이었지만 움직임은 정상 컨디션으로 보이지 않았습니다. 또한 측면의 수비 문제도 많이 보였습니다. 비록 바르셀로나가 지난 라리가에서 카디스 원정 무력하게 패배했지만 이번 홈에서 유벤투스를 상대로 만만치 않은 공격력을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므로 바르셀로나의 승을 예상합니다. 네, 마지막 경기입니다. 라이프치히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경기입니다. H조는 맨유, 파리 생제르맹, 라이프치히 모두 승점 9점으로 동률이지만 득실차에서 맨유가 13득점, 70점으로 앞서면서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3위 라이프치히는 경우의 수를 따지더라도 맨유를 상대로 반드시 승리해야 하는 부담감이 있습니다. 하지만 득실차에서 앞서는 맨유는 최소 무승부를 하더라도 16강 진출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라이프치히는 지난 맨유 홈에서 중원과 측면이 무너지면서 5대0 대패했지만 최근 3경기에서 8골을 몰아치면서 2승 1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반면 맨유는 지난 홈에서 파리 생제르맹 전 네이마르에게 2골, 센터백 마르키노스에게 골을 허용하며 3대1로 패했습니다. 자, 이날 프레드는 후반 70분 경고 2회로 퇴장을 당했고요. 음바페와 네이마르를 효과적으로 막지 못했습니다. 자, 맨유는 골키퍼 데헤아, 마샬, 카바니가 부상이고요. 프레드는 퇴장으로 출전이 어렵습니다. 반면 라이프치히는 센터백 우파메카노와 우측 헨리스가 부상을 입었습니다. 지난 맨유 홈에서 5대0 대패를 했지만 라이프치히는 올 시즌 홈에서 치른 챔피언스리그와 분데스리가 7경기에서 모두 승리를 거뒀습니다. 수비의 부상으로 공백은 예상되지만 홈에서 강한 만큼 쉽게 패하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라이프치히의 승과 무승부를 예상합니다.